이거 하다 보니까 몸이 일단은 예전보다 좀 가벼워지고요. 그다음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좀 피로 같은 게 좀 덜 쌓이고 그런 느낌이 오고요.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요가를 이렇게 점심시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단은 특별하게 시간 내서 하는 것보다 일단 짬을 내서 하는 보니까 그 사이에서 이 중간중간에 느끼는 어떤 휴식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요가를 하고 나서 무엇보다도 좀 이제 항상 직장인들이 이제 고정된 자세로 있다가 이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몸을 좀 풀어주고 그러다 보면 유연해지고 무엇보다도 저는 좀 이렇게 머리가 굉장히 좀 맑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
매주 화요일은 그리고 또 목요일은 오후 시간이 훨씬 몸이 가뿐하고 늘 아팠던 어깨나 목이 굉장히 편해졌어요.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시간을 기다려지게 되고 요가 자체가 삶의 좀 활력소라고 할까? 그런 좋은 시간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